안녕 윤호들, 오랜만이야. 오늘은 내가 한번 영상을 직접 제작해봤어. 이번 이야기는 첫 번째 이야기지만 이번 이야기는 한 사기꾼이 춘식이 한정판 랜덤 박스 포카를 사다가 자기가 사기친 사람한테 딱 걸려서 사, 사기, 사기를 받았다는 거지. 아무튼 자기가 사, 사기꾼이 사기를 당한 거지. 아무튼 그 사기꾼의 이야기를 내가 들려줄게. 자, 내가 나와도 난 사기꾼이야. 그 이야기에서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줘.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. 히히, 몇 달 전에 내가 사기쳤는데 그게 완전히 꼴탕 먹였지. 이번 내가 춘식이 한정판 랜덤 포카를 샀어. 뜯어보자고. 오, 어, 내가 좋아하는 간식 있지. 간식, 간식. 음, 친구는 재활용을 잘하네. 간식 뜯어볼게. 아, 왜 이렇게 안 떼? 흠. 뭐야? 달랑 두 개뿐? 에이, 뭐야? 사이즈. 자유시간. 나중에 먹을 거야. 그 다음. 오레오다, 오레오. 내가 오레오 엄청 좋아하는데. 먹어볼까? 어, 뭐야 이게? 아, 이건 또 뭐냐고. 돔! 돔이야. 근데 포장 왜 이렇게 못해놨어? 어, 이거 뭔데? 이 쓸데없는 스펀지들이랑 쓸데없는 고무줄들이 있어. 짜증나. 어, 예민해졌단 말이야, 나. 사기치고. 에이, 뭔가 불길한데? 아, 어, 뭐야, 이 쪽지? 읽어볼게. 크크, 대신 버려주삼. 아! 어! 아, 진짜 또 당했어. 아, 아니야. 괜찮아. 춘식이 랜덤까진 안 왔으니까. 좀 내가 좀 참을 수 있게 행동해야지. 이게 좀 운 좋은 거 아니야. 부탁해. 그 다음 마지막 내가 그토록 기다리던 거. 어? 근데 이거 뭐야? 오픈. 덜렁덜린 거 이거 뭐냐고. 오픈. 심지어 구겨서 줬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차분하게 해. 오픈. 읽어보삼. 오, 까는 순서. 첫 번째, 백 퍼센트 수제 스티커. 두 번째, 춘식이 신분증.
세 번째, 춘식이 한정판 랜덤 포카! 그 다음 마지막 행운을 빌어 크크. 아, 아 이거 마지막에 이거 크크 뭔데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마지막은 마지막이겠지? 아무튼 춘식이 한정판 랜덤 포카. 어, 근데 뭐야? 크루아상 스티커 찢어져 있어. 아, 내가 내가 흥분하다가 된 거겠지. 한번 볼까? 자, 일단은 먼저 랜덤 스티커 하나! 달랑 하나야? 진짜? 어, 아니었어, 아니었어. 다행이다. 우와, 엄청 귀여워. 초록색 사과 같이 생긴 거. 군고구마. 어, 춘식이가 좋아하는 고구마. 자, 그 다음에 춘식이. 어, 뭐야. 춘식이 신분증이었어. 맞나? 볼게 한번 다시. 춘식이 신분증 맞아. 과연? 나 먼저 안 본다. 어, 엄청 귀여워. 신분증, 이름 춘식이, 정체 고양이, 좋아하는 거 고구마, 주인 라이온. 어, 귀여워. 근데 이거는 수제인가 보다. 왜냐면 이건 진짜면 이렇게 그렸을 리가 없잖아. 글씨체랑 뭐 이런 거 가위질 같은 것도 있네. 그리고 이것도 수제니까 이것도 수제일 수도 있잖아. 그니까 말이야! 아, 이거 하나 산다고 내가 전재산 털었, 전재산 아니지. 이백만 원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. 이거 사느라 내가 삼백, 삼백만 원이나 했어. 야, 이거 나 지금은 지윤이야. 이거 내 전, 이제 이야기 속에는 그 사기꾼이 전재산이 오백만 원이야. 이해해줘. 내가 전재산 오백만 원 중에 삼백만 원 여기다 썼는데 얼마나 귀여워가지고. 너희들 먼저 봐. 봤어? 두 번째 거. 어때? 뭐가 더 예뻐? 왼쪽, 오른쪽? 아니지, 아니지. 오른, 왼쪽, 오른쪽. 뭐? 하나 본다? <gasps> 뭐야? 내 눈이 잘못된 건가? 아닌데? 아니야! 내가 사기당했어. 크크크. 이게 뭐야? 헤어날 수 없네. 뒤엔 뭐지? 음, 촌, 어? 촌식이? 촌식이? 촌. 뒤집혀서 잘 안 보이겠지만 촌. 촌 맞잖아. 헉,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맞아? 또 없어? 아니, 이게 덤이겠지, 덤. 덤이겠지. 덤냐고, 덤. 덤. 어, 하나 더 있어. 이거, 이게, 이게 포카인가 보다.
뭐지? 아닌데 볼까? 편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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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글씨도 아따 많이 썼네. 편지 크크 이렇게 적혀있어. 볼까? 지난번 복수다! 안 돼! 그리고 뭐야 여기 밑에 엄청 작은 글씨로 적혀있어. 촌식이 것들 잘 받았니? 촌식이 내가 당했나봐. 그럼 다시 봐야 될 것 같아. 잠깐만. 촌식이. 촌식이. 헉, 이름 촌식이. 정체 고양이, 좋아하는 거 고구마, 주인 라이온. 라이온. 라이언이 아니고. 어떻게 된 거지? 엄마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닐 거야. 안 돼, 내가 사기를 당하다니. 자, 윤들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? 여러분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구독자 수도 올라가면 다음 편 얘기, 아 다음 편이 아니고 다음 이야기로 한번 제가 다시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